어, 어, 이번에 성남시 협회장님이 취임하셨는데, 자, 이천이십오 년도를 운영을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알아보고 싶은데, 예.
네. 네, 일단은 뭐, 관내 쪽으로.
네. 아, 다리 건들건들 하지 마시고 찍어주세요. 네, 네.
아, 일단 관내 쪽으로 많이 할 거예요.
<laughs> 네.
가끔 가다 이제 외부팀 한 번씩 불러서 초청하고, 한, 딱 한, 올 한 오월, 유월?
네. 네. 네.
유월 정도에 한번 초청부 한번 전체적으로 사십 대, 오십 대 일반 한번 할 계획입니다, 지금.
아, 역시 추진력이 있으세요. 그래서 항상 족, 족구도 열심히 하시고, 우리, 어, 배준영, 어, 성남시 족구협회장님을 잘 보좌해서 성남시도 족구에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성남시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통키님이 많이 도와주세요. 외부팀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초청하면 항상 여기도 잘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죠?
예치요.
아, 앞으로 큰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배준영, 어, 성남시 협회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아유. 어, 어유, 안녕하세요. 어제 우승 축하드립니다, 형님. 김봉규 선수죠. 아, 네. 어, 어제 우승, 우승 멤버들이 속속이 들어오고 계십니다.
우승 멤버들은 원래 천천히 오는 거예요.
자, 오늘 제팔 회 성남시 협회장배 족구대회가 있는 족구 전용구장입니다. 자, 보이시죠? 제팔 회 성남시 협회장배 족구대회. 어, 협찬 많죠. 협찬도 많고. 아, 오늘 어, 팀도 되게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성남 족구대회. 자, 한번 어느 팀이 왔는지 한번 싹 한번 돌아볼까요? 자, 오늘 안녕들 하십니까? 오늘 저 여기 경기를 운영해 주시는 어, 위원장님, 심판님 같이 계시죠? 자, 야, 구장이 이렇게 활기찹니다. 성남시 어, 족구 전용구장. 과연 또 어느 팀이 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진석 선수도 오셨네요? 어? 어, 우리 송키는 어, 어떤 일이세요, 여기? 구경 왔어요?
네.
아, 구경 오셨구나. 어, 여기 군포 흥진 시흥 레스트.
군포 베스트 선수들이죠. 어, 항상 자기들은 베스트라고 하는데 성적은 베스트가 아닙니다, 아직. 아, 자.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어, 윤유일 선수 얼굴 대회 때만 보는 것 같은데 좀 자주 좀 나와주시죠. 어, 수염이 아주 인상적인 윤유일 선수죠. 어, 박수민 선수도 오셨고 반갑습니다. 야, 오늘 선수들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 이거, 이야, 선수 많이 나왔어요. 어? 우리 최강보 선수는 여기 왜 오셨어요? 전영진 선수. 어? 아, 일반부로. 어, 김대균 선수 어제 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우수 선수 먹었나요, 어제?
아, 못 먹었습니다.
아, 못 먹었어요? 아, 어, 어쨌거나 어제 뭐 소고기 먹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게, 뭐 드셨어요, 저녁?
아, 저, 더 좋은 거 먹었어요.
더 좋은 거. 아, 야. 야, 역시. 어, 안양 스마트 선수도 어제, 어제도 봤는데? 최석진, 신옥기 감독님은 오늘 선수로 출전하셨다는데?
예, 사십 대부 감독, 오십 대부 선수입니다.
감독. 아, 좋아요.
깍두기입니다, 깍두기.
최석진 선수는 늘 이렇게 연습을 안 하면 몸이 안 풀리는 선수죠? <laughs> 자, 또 살펴볼까요? 어, 정기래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제 우승했는데 뭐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아니, 어제 뭐 좋은 거 드셨어요? 아, 대답 좀 한번 해주세요. 맛있는 거 드셨어요? 어, 오늘은 또 우승이 목표시죠? 아, 늘 그렇습니다. 자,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선수가, 어, 어 장일권 선수. 어, 요즘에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장일권. 뭐 동탄에도 있고 막, 어, 석계도 가고.
여기저기 많이
역시 족구 열정은 또 좋습니다. 요즘 성적은 좀 어, 어떻게 좀 잘 나오고 있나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 뭐 이제 시작인데 스마트 적응을 잘 하셨나요?
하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해서 자, 스마트를 또 빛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거기가 됐는데 이따가 혹시 몰라, 거기 버스가 지나다녀가지고.
어, 어제 스마트 선수들 비우고 고생 많으셨죠? 어, 어쨌거나 뭐 우승은 뭐 마루 빼면은 뭐, 뭐 항상 그냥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떠십니까?
어제는 주웠어요.
주셨어요, 주셨어. 아,
예, 예상한 아닌 팀이 와가지고.
어, 어제 축하드립니다. 어, 요, 어, 하이,
장대가
화이트맨 님도 오셨네? 여기 어떤 일이세요? 아, 모르는 쌩 까시는데.
거기 저거 하나만 해줘.
잠깐만, 잠깐만, 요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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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마무리 짓고 참. 어, 짐벌.
자, 안녕들 하세요.
신갈 족구단.
아, 신갈족구단.
신갈 일반부 화이팅!
일반부 화이팅. 아, 그러면 박성호가 있는데 아닌가요? 박성호?
오늘 성호 저 김제에 있고.
아, 성호는 없죠. 오! 김학기 선수 반갑습니다. 아, 한때는 또 스마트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선수죠. 오늘 어떻게 나오셨나요?
구경 왔어요.
구경 왔습니까요? 아, 좋은 구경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자, 이렇게 또 대회 준비를, 자, 몸풀기에 들어갔습니다, 선수들이. 자, 이렇게 몸을 풀고 들어가야 또 좋은 성적이 납니다.
자, 포천선단.
포천선단. 아, 그렇죠.
구독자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 포천선단 로고키 붙여 샌드위치 맛있어. 하나만 달라래.
샌드, 샌드위치.
봐봐.
어우.
이거 좀 해줘. 또 여성부,
아니, 오늘 안 찍으셔도 돼요.
아, 아.
여성부 세터.
어우, 야, 먹을 것도 많이 준비하셨는데, 이게,
죄송한데 안 찍으 아니, 죄- 죄송한데 안 찍으셔도 돼요.
아, 얼굴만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네. 어, 음식 찍고 있습니다, 지금. 어우, 좋습니다. 어, 음식을 많이 준비해 오셨네요.
음성 면접까지.
아, 어, 감사합니다. 또 하나 또 손수 주신, 어, 감사합니다. 자, 어떤 걸 받았냐면 요거 받았어요, 지금.
수제 샌드위치.
어, 수제 샌드위치.
포천, 포천이야, 생산지.
어, Made in 포천입니다, 포천. 자, 선단팀이죠, 포천 선단. 야, 아, 반갑습니다. 저, 저 선수가 공격수입니다. 제가 눈여겨본 선수인데 아주 빠따가, 빠따가 상당히 좋죠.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박성진입니다.
박성진 씨. 아, 박성진 선수. 오늘, 자, 오늘 목표는? 아, 또 겸손하신 말씀. 자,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포천 선단입니다. 고부로, 아, 또 내가 좋아하는 고부로죠. 짜장면 고부로 먹는다는 그 선수들입니다. 항상. 맞죠? <laughs> 오늘, 오늘 몇 팀 나왔습니까? 두 팀? 아, 요번에는, 어, 성적은 어느 정도 예상합니까?
밥, 밥, 밥 먹고 가기?
아, 점심도 이따가 곱빼기로 먹길 바라겠습니다. 고부로. 자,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어, 서, 성남 산성 맞죠?
한성, 한성.
산, 한성, 한, 아, 아, 제가, 아, 오늘 알카리를 가져왔어요.
한성 말고 한성입니다.
그래서, 아, 자, 오늘, 오늘 공격수가 누굽니까?
어, 접니다.
오우, 잘생겼어요. 저번에 우리 현암에서 만났던 선수죠?
네네네, 맞습니다.
어, 잘 차시더라고.
재밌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관내대회죠, 그죠?
네, 일반부입니다.
어, 일반부, 어, 귀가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우, 야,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라우족구단, 라우족구단. 어, 우리 영현이, 어, 우리 또 한때 한솥밥을 잠깐 먹었던 선수입니다. 기량이 많이 늘었던데 라우가 오늘 우승할 가능성이 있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영현이만 잘하면 우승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우리랑 한 조를 맡은 이민우 선수 강영장학회 오늘 예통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기분이?
너 A야?
예, 우리랑 같이 <laughs>
에이씨. 누구?
어, 어?
누구랑?
상경.
아, 아, 장기영.
한, 아, 또 오늘 뭐 이따가 사경기에서 뵙겠습니다.
어.
예.
수고.
예. 자, 야, 오늘 좋습니다.
진다 뺐다, 진다 뺐어.
오, 안산족구단 선수도 오셨죠? 안산족구단. 반갑, 어, 반갑습니다. 이주원 사무국장님이세요, 이제. 어, 존중, 존중을 해줘야 됩니다.
그 리시브 왔을 때 되면 무조건 점수 먹어줘야 돼. 약한 서브 이거 무조건 리시브 해야 돼.
자, 구 대 사. 어, 지금 잘 안 풀리고 있군요. 자, 여기는 관내대회가 있는 것 같아요. 관내대회. 관내대회. 안녕하세요. 여기는 관내대회. 자, 한 바퀴를 쭉 한번 돌아볼게요.
자, 코트 배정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구코트입니다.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홉 코트입니다.
잘 지내셨죠?
관내 삼 점 오 부. 성남 스피드, 성남 리즈, 성남 스피드, 성남 리즈 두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어, 봐달라는 거, 어, 딜도 나오고 참 좋네요. 안녕하세요. 어? 어휴, 어휴, 반갑습니다.
라이브 하지 마세요.
라이브 아닙니다, 이거.
네. 아, 라이브 아닙니까?
잘 지내셨죠?
그래요.
아이고, 머리색, 머리 색깔이 예뻐졌습니다.
라이브 아니에요? 네. 통키.
<laughs>
족구왕 통키.
저기, 아, 어, 김태규 선수도 오셨네.
네, 성남의 자랑.
김태규 선수, 성남의 사랑인데, 김태규 선수 우리한테 맨날 졌어요.
아, 그러게요. 족구는, 족구는 팀입니다, 팀.
아, 아, 맨날 졌어, 우리. 아, 아, 그렇죠. 어우, 매, 만년 우승 후보 엄기현 선수.
자, 코트 배정입니다.
아, 나오기만 하면 늘 우승 후보인데 성적이 못 나요.
팔 코트입니다. 관내 삼 부.
왜 그렇습니까?
성남 드림 A, 성남 백호 A, 드림 A, 백호 A 팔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뭐예요? 자, 오늘도 열심히 해서 좀 명성에 걸맞는 성적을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엄기현 선수. 어, 반갑습니다. 미르산업. 양주시를 대표하는 미르산업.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 팀입니까? 아? 하늘? 하, 한월, 한월, 아, 한월, 아, 반갑습니다. 예. 오늘 관내 팀으로 나오신 거예요?
네, 관내 삼 점 오.
삼 부?
우리 질조.
아, 즐족. 그래도 관내 팀에서 성적은 어느 정도 납니까?
네, 관내 삼 점 오.
아, 우, 예, 성적.
성적이요? 성적은 저희 그냥 중간 아이, 중간 아이.
중간 정도? 아, 그러면 오늘 입상을 목표로 해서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한월 족구단입니다.
코트 배정하겠습니다. 칠 코트입니다. 칠 코트 관내 이 부 성남 스피드 B 강원장학회, 강원장학회 성남 스피드 B팀 칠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 바퀴를 쑥 돌아봅니다. 아, 우리 시흥레스트 오십 대부 선수들이죠. 어제 안타깝게도 아, 입상을 목표로 나갔는데 어제 좀 상태가들 다 안 좋았어요.
비수가 날라옵니다.
그래서 그래도 밥은 또 맛있는 걸 먹었기 때문에 뭐 후회는 없죠, 손석구 선수.
네, 없습니다.
자, 오늘 잘하면 됩니다. 어제 사실 오늘을 위해서 자, 체력을 비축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맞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해서 반드시 밥값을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신덕 선수도 또 나오셨죠. 반갑습니다. 오늘 우승 절대 조상권.
초상권 침해입니다. 가세요. 처리 가, 확 그냥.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 팀이죠?
동탄이요?
아, 동, 아, 동탄족구단 공격수 이름이.
전영구요?
아, 아, 전영구 선수 유명한 선수죠.
전연구.
그러면
동명이인이.
아, 아, 그, 아, 맞습니다. 족구인들은 또 동명이인들이 많아요. 오늘은 입, 성적을 어느 정도까지 예상하십니까?
예탈만 안 하기로.
예탈만 하면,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반드시 본선에 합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네. 자, 시흥 레스트 여기 자리 잡았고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시흥 레스트 두 팀이 나왔어요. 오십 대부 두 팀, 그리고 사십 대부 하나, 일반부 하나 이렇게 나왔죠. 네 팀 중에 한 팀만 입, 우승을 하면 밥값을 법니다. 우리의 목표는 무조건 밥값을 하는 겁니다, 오늘. 어, 안상기 선수가 오늘 저기 우리 오십 대부 A팀으로 나오셨는데 오늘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성적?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만, 어, 어떤 밥값 벌 수 있도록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자, 생생한 현장. 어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오늘. 그죠? 야, 대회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는 제팔 회 성남시 협회장배 족구대회가 있는 성남시립 족구장입니다. 성남시립 족구장. 오, 낯익은 얼굴이 왔어요. 정일호? 일 호죠, 일 호. 자, 대기 인원도 이렇게 많습니다. 오늘 관내 대회를 포함해서 어, 상당히 많이 왔죠. 야, 인원 인파들이 대단합니다. 대단하죠?